그러니까 무슨 죄가 있냐고
또, 또 좌빨 하나 나타난 것 같네요. 딱 얼굴 표정이 좌빨이에요.
언론에서 왜 죄가 있다는 거 없잖아.
뭐가 어쨌다는 거야.
개새끼.
거친 풍랑과 암벽을 넘어 천둥비바람 설산을 넘어 두려움 따위가 무엇이더냐.
그러니까 그러니까 신고하든 말든
승리만이 우리 밝게 비춘다.
아, 신고 안 하는 사람이 어딨냐, 이 바보야.
조국을 위하여
아, 시, 저, 저 얼굴 좀 한번 보세요, 저 얼굴. 어? 신고했냐고 물어보는 이 등신아.
죄가 있다는 소리를 하고 있다 이 말이야. 무슨 죄가 있냐고 얘기를 해보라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기 신고했어?
무슨 죄가 있냐고 한번 얘기해보라고.
가셔.
붉은 피와 빨간 병찰
무슨 죄가 있냐고 한번 얘기를 해보라니까 말을 못하잖아.
철조망 넘어 적진 불바다 폭풍을 넘어 두려움 따위가
경찰 불러, 경찰 불러. 방해하는 거야, 방해.
우리 밝게 비춘다.
내가 왜 답변을 해줘?
자국을 위하여
아, 경찰 불러야 돼. 이거 지금 이 시간에 집회 이거 하는 못하게 하잖아. 서명 받아야 되는데, 저 앞에서. 방해하는 거야, 방해.
망한 용사 빨간
야, 꼭 좌빨같이 생겨가지고 진짜 좌빨, 좌빨스럽다.
밤을 지키는 초승달 넘어 낮을 지키는 태양을 넘어 두려움 따위가 무엇이더냐.
현충원 앞이라고 몰라요 어딘지? 그건 몰라요 어딘지?
승리만이 우리 밝게 비춘다. 자국을 위하여 필승지키라. 되면 끝까지 귀신 잡는 용맹 도전
아니 근데 궁금한 게 아저씨 이게 꿀 같지 않냐고? 내가 뭘 네가 꿀 같지 않은 거야? 무슨 죄가 있냐고 얘기해보라고. 그러니까 죄가 뭐가 있냐고 말하면 답변을 못하잖아.
아저씨! 아저씨!
이때는 오지랖이야 이거. 아니 하면 그 신고하면 될 거 아니야. 계엄령 대통령 즉각 석방하라!
대통령을 석방하라! 무슨 죄가 있냐고 답변을 못하잖아. 무슨 죄가 있냐고 얘기를 한번 해보라고 내가 답변을 해줄 테니까.
진짜 자팔스럽게 생겨가지고 자빨짓 하고 있구나. 바보들아. 어, 저것들은 맨날 집회신고는 알아가지고 초상권하고 집회신고는 알아가지고 그걸로 시비 거는 거야. 반딧불님, 네, 반갑습니다. 여기 자빨이 하나 나타나가지고 계속 시비를 겁니다. 못하게. 못하게. 경찰 차.
대통령을 석방하라! 대통령을 석방하라!
자빨이지. 아유. 아니, 이게 봐, 이게 못하게 하는 거야, 못하게.
아, 그러니까 걔네는 논리가 없다니까 얘기할 때.
어, 아니, 논리가 없어. 그냥.
그러니까 지가 싫대잖아, 보기가.
지가 싫다고.
어, 어. 그냥 지가 보기가 싫대.
아니, 지금 한 시간, 저렇게 하다가 한 삼십 분 못하면 이 피크 시간에 지가 싫다고 못하게 하는 거야? 네가 싫으면 방해하는 거냐? 진짜 참 얼굴 생긴 꼬라지하고 꼭 자빨스럽게 생겼,
저, 저거 집회방해 맞아요. 우리 서면 봤는데 옆에서
자빨스럽게 생겼어 아주. 열받게네. 아니, 도로 가운데서 저 집회 방해하는 거지 뭐야.
박근혜 대통령 석방, 석방하라!
대통령을 석방하라!
문재인
아이, 저 새끼 저거 진짜.
문재인이가 무슨 대통령이야? 문재인 이 새끼 끌어내자!
문재인 간첩이다!
빨갱이 이 새끼 끌어내자!
아유, 그래, 거기 가서 있어. 거기 가서 있으라고. 거기 가서 있으면 내 말 안 할게.
서명해주고 가세요. 우리 박근혜 대통령 석방하라 서명 받고 있습니다.
거기 가서 조용히 있으면 말 안 해.
서명 부탁드립니다.
경찰이 올 거야. 기다리고 있어.
대통령 석방하라. 대통령 석방하라. 서명 안 해주고 가세요. 우리 박근혜 대통령 즉각 석방하라 서명 받고 있습니다. 죄 없는 대통령 석방하라.
대고님, 감사합니다.
빨갱이도 받아요.
여기는 현충원 앞에 서명대입니다.
예.
우리 공화당 서명대입니다.
빨갱이도 서명 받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즉각 석방하라.
석방하라!
대통령 석방하라.
저지라는 자체가 잘못됐다는 걸 몰라.
그러니까 이 좌파적인 애들은 우리도 마찬가지지만 걔네들도 이런 게 꼴 자체가 싫으니까.
그렇다고 그래도 저렇게 무식할 수가 있나 열심히 했네.
쟤들은 어떻게 있든 간에 방해하는 게 목적이거든.
어, 방해. 끌려가면 별거 아니니까 풀어주니까.
맞잖아요. 아야! <laughs>
어, 저 새끼 얼굴 뺀질뺀질하게 생겨가지고 말이야.
쟤들은 아주 방해가 목적이야.
양체같이 생겨가지고.
그리고 조직적으로 시켜서 올 때도 있고 돈 주고 하루에 뭐 십오만 원인가 얼마 준다는 것 같은데.
아까 그거, 그거 하세요. 빨갱이는 오지 마라. 애국자만 서명하라. 빨갱이는 가라.
그런 인간들이야.
대통령 석방하라 서명 받고 있습니다.
신성한 현충원에 빨갱이는 가라. 나타난, 나타난 빨갱이 좀 찍어요. 예?
아니 공무원도 사복, 사복 입고서 왔다 갔다 하게 만들어 여기서 지금. 다른 데도 그래요 지금.
아니, 경찰한테 말하니까 지가 피하는 거야.
싸다
순찰차 보내준다고 하고 도망가. <laughs> 귀찮으니까.
서명해 주고 가세요. 서명.
놈의 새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자빠져 있으니까.
야, 아주 더러운 짓은 다 하고 있어.
귀찮으니까.
정권 잡고 나서 아주.
아니, 지금 쉬어, 쉬하는 거 봐. 선거 때 되니까 어떻게 현충원을 다겨와?
서명해 주고 가세요. 서명.
좌파 이런 것들은 모르지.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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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카메라 찍어, 왜 그래?
야, 경찰차!
어디라고? 다 빨리 불을 불으라면 도망가. 그렇게 하면 따질 때 언제? 다 찍어놔. 다 찍어. 찍어, 찍어. 민거 다 찍어.
그만해, 그만해. 아니야, 순찰차 온다 그랬으니까 거기서 기다려.
왔어요.
저 집회 방해하는 거야, 집회 방해. 어, 이, 이 새끼. 야. 빨갱이가 나타났다! 개새끼 도망가려고.
서명. 애국자는 서명. 못 가게 해야 돼. 잠깐만.
한 시간 동안 서명을 방해했습니다. 어?